네, 안녕하세요. 생활에 꼭 필요한 정보를 콩콩 찧어서 입에다 떠 넣어주는 상식방앗간 채널 날입니다. 네, 오늘은 우리가 매일매일 사용하는 전기가스, 수돗물 등을 이용해서 돈을 벌 수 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기나 가스, 수돗물 등이 없으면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매일매일 사용해야 되는데요. 이것을 쓰면 당연히 사용료를 내야 되는데 신기하게도 오히려 돈을 받는다고 하면 여러분 믿으시겠습니까? 네, 먼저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전기와 수돗물을 사용하고 돈을 받은 것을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천십칠 년 하반기 삼천 원, 이천십팔 년 상반기 삼천 원, 이천십구 년 상반기 천오백 원, 이천십구 년 하반기 만 칠백오십 원, 이천이십 년 상반기 만 원, 이천이십 년 하반기 만 오백 원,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는 삼만 사천 원이나 받았습니다. 네, 이렇게 현금을 받, 받는다는 것이 참 신기하죠. 네, 전기와 수돗물을 쓰고도 돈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주는 방법대로 하시면 연간 최대 십만 원의 돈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제 영상을 보시고 잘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탄소 포인트제라고 치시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씨포인트 점 오알 점 케이알이 나타나는데요. 이것을 마우스로 클릭하시면 탄소 포인트제 홈페이지가 나타납니다. 먼저 홈페이지 내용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네, 참여 방법 안내를 마우스로 클릭하면 탄소 포인트제 참여 방법이 나오는데요. 참여 조건, 참여 대상, 신청 방법 등이 자세히 나옵니다. 네, 참여 시 유의사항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네, 돈을 받으려면 회원가입을 해야 되겠죠. 네, 회원가입은 무료이니까요. 지금 즉시 가입해 주시고요. 신청서에 보시면 인센티브 유형이 있고 금융정보란이 있는 게 보이는데요. 인센티브를 현금으로 선택하고 은행 계좌를 입금하시면 네, 저처럼 현금이 일 년에 두 번 반기별로 은행 통장에 입금이 됩니다. 네, 회원가입을 완료, 완료하시면 이제 매 분기별로 에너지 절감한 만큼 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가입 확인서를 눌러서 최종적으로 확실히 가입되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탄소 포인트제란 기후위기 대응을 위하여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도록 가정상업, 아파트 단지 등에서 전기상수 도시가스의 사용량을 절감하고 네, 감축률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하는 전국민 온실가스 감축 실천제도입니다.
네, 탄소 포인트 참여 시 좋은 점은 이제 에너지 절감하는 습관이 자동적으로 생기겠죠. 네, 그로 인한 인센티브로 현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탄소 감축으로 인한 국가 경쟁력도 강화된다, 아, 강화되겠죠. 다음은 포인트 계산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에너지별 수입 시기가 상이할 때는 기준 사용량 자료가 탄소 포인트 산정 기간의 시점으로부터 과거 일 년밖에 없는 경우 이를 기준 사용량으로 사용 가능하며, 반기별 기준 사용량 산정 시 누락되는 월이 있는, 있는 경우에는 나머지 월의 기준 사용량을 평균 적용하여 합산한다고 합니다. 네, 월별은 과거 이 년간 같은 월별 사용량 평균한 값을 산정하는데요. 반기별은 월별 사용 기준량을 반기별로 합산한 값을 산정한다고 합니다. 네, 포인트 산정 정산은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온실가스 감축량에 따라 포인트 지급 대상과 비대상을 나눈다고 합니다. 포인트 및 인센티브 산정. 네, 인센티브를 그린카드 포인트로 제공하는 경우 운영사를 경유하여 연 이 회 상반기, 하반기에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지자체 예산 사정에 따라 일 포인트당 이 원 이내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인센티브 지급과 포인트 부여, 가정 내 사용하는 에너지 항목, 네, 전기, 상수, 도시가스 등을 과거 일, 이 년간 월평균 사용량과 현재 사용량을 비교하여 절감 비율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부여한다고 합니다. 탄소 포인트 지급 기준, 개인은 온실가스 감축률에 따라 탄소 포인트를 연 이 회 부여하게 되고요. 감축 인센티브는 감축률 오 퍼센트 이상인 참여자에게 지급하게 되는데요. 오 퍼센트 이상 십 퍼센트 미만은 전기 오천 포인트, 상수도 칠백오십 포인트, 도시가스 삼천 포인트를 지급하고요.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미만은 전기 만 포인트, 상수도 천오백 포인트, 도시가스 육천 포인트를 지급하고요. 십오 퍼센트 이상은 전기 만 오천 포인트, 상수도 이천 포인트, 도시가스 팔천 포인트를 지급한다고 합니다. 네, 추가로 유지 인센티브가 있는데요. 유지 인센티브는 사 회 이상 연속으로 오 퍼센트 이상 감축하여 인센티브를 받은 참여자가 이어서 영에서 오 퍼센트 미만의 감축률을 유지할 경우 지급하는데요. 영에서 오 퍼센트 미만은 전기 삼천 포인트, 상수도 사백오십 포인트, 도시가스 천오백 포인트를 추가로 지급한, 지급하는 것이니까요. 에너지 사용을 감축하고 잘 유지하여도 포인트가 착착 쌓여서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네, 인센티브 종류는 현금만 있는 것이 아닌데요. 네, 현금과 상품권, 종량제 봉투, 지방세 납부도 할 수 있고요. 기부도 할 수 있고, 네, 교통카드나 상장, 공공시설 이용 바우처 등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제 탄소 포인트를 쌓으면 돈이 된다는 사실을 알았으니 어떻게 하면 탄소 포인트를 잘 모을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저탄소 생활 실천을 하면 되는데요. 가정에서는 여름철엔 이십오 도씨 이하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은데요. 냉난방 온도를 일 도씨 조정할 경우 연간 백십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으며 냉난비 비용을 무려 삼만 사천 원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계절에 맞는 적정 온, 어, 실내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네, 절전한 전등 교체하기, 형광등을 엘이디 전등으로 교체하면 수명이 길어지고 절전 효과를 오십 퍼센트 이상 낼 수 있습니다. 네, 가전제품 플러그 뽑아두기, 대기전력은 에너지 사용기기 전체 이용 전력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멀티탭을 잘 보이는 곳에 두어 손쉽게 대기전력을 차단할 수 있도록 합니다. 걷기, 자전거 타기, 대중교통 이용하기. 승용차 이용을 일주일에 하루만 줄여도 연간 사백사십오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장바구니 이용하기. 일회용 비닐봉지가 연간 천육백억 개가 예, 사용되는데요. 분해되는데 백 년 이상 걸린다고 합니다. 가정 쓰레기를 철저히 분리만 하여도 연간 백팔십팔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친환경 상품 사용으로 가구당 연간 삼백오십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친환경 마크 제품, 에너지 효율이 높은 제품을 구매합니다. 네, 샤워 시간을 줄이고 빨래를 모아서 하기. 샤워 시간을 일 분 줄이면 가구당 연간 사 점 삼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빨래를 모아서 하면 가구당 연간 십사 킬로그램의 씨오투를 줄일 수 있습니다. 네, 설거지통을 이용하면 십 분당 약 팔백구십 리터의 물을 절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처럼 집에서 사용하는 전기, 가스, 수돗물을 사용하고 절약하면 사용요금도 내려가고 거기에 더해서 현금 십만 원을 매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제도를 몰랐다면 지금 당장 실천해서 일석이조 꼭 먹고 알 먹는 혜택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직도 탄소 포인트제에 가입 안 하신 분들은 빨리 가입하셔서 돈을 벌어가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삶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